네, 안녕하십니까. 자, 삼십오 강 공업지역의 형성과 변화 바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류가 나서 결국 재촬영을 하게 됐네요. 자, 그러면 삼십오 강 내용 바로 살펴보죠. 공업인데요. 자, 공업지역의 발달, 뭐 요런 것들이 요 단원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제 공업 전체적인 얘기 잠깐 하고 부분 부분 지역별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공업 발달 과정이 일 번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과거, 음, 자본도 부족하고 기술도 부족하던 시절에는 섬유, 의복, 신발과 같은 그죠, 가볍고 작은 생활용품들 위주의, 어, 노동집약적 경공업을 위주로 발달했다고 합니다. 이게 천구백육십 년대 일이고요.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접어들면서 점차 자본이나 기술이 많이 필요한 중화학공업, 뭔가 무거운 물건이라는 뜻이겠죠. 중공업, 그리고 화학공업, 어, 기술력이 필요하겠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이 이제 많이 발달을 했고, 대표적인 것들이 제철, 조선, 석유화학 요런 산업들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제철은 얘기했고, 그다음에 조선 같은 경우가 배 만드는 거죠. 그리고 석유화학은 석유를 이용해서 여러, 여러 제품들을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최근 들어서는요, 뭐 기술 집약적인 첨단 산업을 발달시키고자 노력을 하고 있어요. 문화 산업도 마찬가지고 아이티 산업도 마찬가지고요. 어, 그러면서 공업, 뭐 공장에서 뭔가 제조하는 것, 이걸 좀 그 벗어나고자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만, 여전히 우리나라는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이렇게 부흥시켰던 제철, 조선, 석유화학, 자동차 이런 것들의 강국이라는 것도 예, 명심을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공업구조는 첫 번째로 공업구조의 고도화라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고도화라는 건 뭔가 수준이 높아졌다는 얘기거든요. 경공업 비율은 좀 줄었어요. 그래서 뭐 일, 일상생활용품 같은 걸 보면은 해외에서 수입된 거, 특히 중국산 이런 것들이 되게 많죠. 반면 중화학공업과 첨단산업 비율이 늘어나면서 부가가치라고 하잖아요. 어, 어떤 생산활동을 통해서 늘어나는 가치가 상당히 높은 요런 것들이 많이 이제 우리나라에 분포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공업지역의 지역적 편제도 심해서 수도권과 영남권의 공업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다가 하나 더, 최근 들어서 수도권 과밀을 이제 좀 피해보고자 수도권과 가장 가까운 충청권에도 공업지역이 상당히 많이 입지돼 있어요. 우리가 충청남도 얘기하면서 이 충청남도가 경기도랑 바로 붙어있기 때문에 화력발전소라든지 석유화학공단, 제철공업 이런 것들이 모두 위치해 있다. 이런 얘기 했었죠. 그래서 충청권도 최근 들어, 어, 많이 성장하고 있는 공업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에 공업의 이중구조라고 해서 사업체 수와 종사자 수는 작은 기업, 중소기업이 많지만 출하액, 그러니까 어, 공장이나 제조업 단계에서 나와서 이제 돈을 벌게 되는 예, 그 금액은 어, 대기업이 많다. 그래서 어, 많은 사람들이 중소기업에 매달려 있지만 실제로 돈은 대기업이 많이 번다. 예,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권역별 사업체 수, 어, 사업체 수, 종사자 수, 출하액 비율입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어, 이렇게 가장 많은 출하액을 갖고 있고 사업체 수도 많고 종사자 수도 많은 지역 하자면 단연코 수도권이겠죠. 우리가 농업단원에서 수도권이 아무 존재감이 없었지만 공업단원 넘어오면 예, 수도권의 존재감이 매우 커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체 수도 많고 종사자 수도 많고 출하액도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수도권은 의외로 중소기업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죠? 사업체 수나 종사자 수에 비해서 출하액은 상대적으로 좀 적은 걸 볼 수 있고요. 반면 자, 나번 두 번째로 우리나라에서 사업체 수, 종사자 수, 출하액이 많은, 그리고 출하액은 거의 수도권과 비슷할 정도로 예, 많은 요 지역이 바로 남동임의 공업지역이 있는 영남권입니다. 그래서 영남권 같은 경우가 이렇게 많은 출하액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수도권과 영남권이 양대 산맥으로서 우리나라의 공업 그 발전을 계속 이끌어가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다번 보시면 세 번째가 이제 수도권과 영남권 못지않게 최근 들어 급격하게 성장하고 있는 충청권이겠죠. 사실 최근 들어서도 아니고요. 이천 년대 들어서 충청권의 입지는 계속 강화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충청권이 세 번째, 수도권과 가깝다는 이점, 그리고 중국과의 교류가 확대됐다는 점, 이런 점에서 충청권이 계속 성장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예, 비슷한 이유로 이제 서해안 쪽에 위치한 여러 가지 공업 시설들이 있지만 여전히 좀 수도권과의 거리 이런 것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이 호남권이죠. 그래서 수도권, 영남권, 충청권, 호남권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나, 다라 살펴봤습니다. 예, 여기에 대한 설명 밑에 쭉 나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어, 요거 표현 하나 알아두시면 혹시나 어려운 문제가 나올 때 좀 어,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수도권은 출하액 비율이 사업체 수 비율보다 낮아요. 그러니까 중소기업이 좀 많다는 얘기죠. 어, 안산이나 시흥 이런 곳에 가면 작은 공장들이 상당히 많은데 여기가 대기업이라고 볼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출하액 비율이 사업체 수보다는 좀 낮아요. 하지만 충청, 어, 영남, 충청, 호남은 전부 사업 출하액 비율이 사업체 비율보다 높다. 그래서 대기업 위주의 어떤 어, 제조업 기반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설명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기업 규모별 사업체 수 및 종사자 수, 출하액 비율. 요거는 좀 쉬울 것 같아요. 자, 우리나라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종사자 수와 많은 사업체 수를 갖고 있는 건 중소기업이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서는 또 쪼개가지고요, 중기업과 소기업을 구분했네요. 중기업과 소기업을 구분해 봤을 때 우리나라에서 사업체 수가 가장 많고 종사자 수도 가장 많은 것은 가장 작은 기업, 소기업입니다. 소기업이라는 건 종사자 수가 사십구 명 이하예요. 종사자 수 사십구 명 이하의 소기업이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죠. 사업체 숫자에서. 반면 출하액이 많은 건 당연히 대기업이겠죠. 그죠? 그래서 대기업이 우리나라에 이제 가장 많은 어, 비율의 출하액을 보이고 있다. 사업체 수는 대기업이니까 몇 개 안 되겠죠. 자, 요렇게 구분을 해 보았습니다. 자, 요거 어렵지 않게 예, 설명드렸고요. 밑에도 읽어보시면 똑같습니다. 자, 요거 아까도 설명드렸던 거 요거 다시 한번 보죠. 자, 어, 대기업의 사업체 수 및 비율은 매우 낮으나 종사자 수의 비율과 출하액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은 현상, 요걸 공업의 이중구조라고 한다. 예, 요거 다시 한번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공업의 입지 유형이에요. 공업이 어디 종류에 따라서 무엇을 만드느냐에 따라서 좋아하는 장소가 별도로 있다는 거죠. 자, 요거에 대한 이야기 간단하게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딱 들어맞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어, 전통적으로 이론적으로는 이러하지만 또 우리나라의 모든 실제 공업 입지가 이거랑 똑같이 가진 않으니까 어, 좀 그 현실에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부분만을 위주로 해서 빨리빨리 진행해 볼게요. 자, 먼저 원료를 좋아하는 곳, 그러니까 원료 산지 근처에서 어, 공장이 위치하는 곳이 원료지향형입니다. 어, 물건을 만들 때 필요한 재료가 쉽게 변질되거나 아니면 너무 무거워요. 너무 무거운데 이거를 만들고 나면 가벼워지는 거야. 이런 것들은 원료지향형 공업을 갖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통조림. 우리 음식은 빨리 상하잖아요. 근데 통조림에 담으면 좀 보존이 올라가죠. 그래서 어, 이 통조림 산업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 산업에서 나오는 원료가 가장 중요하니까 원료 근처에 입지하고요. 그 다음에 시멘트는 하나 알아놔야겠죠. 우리가 시멘트 공업하면 시멘트의 원료인 석회석 산지 근처에 위치한다고 했어요. 시멘트를 제조해서 포대에 담으면 이거를 운반하기 쉬운데 돌멩이를 들고 어딘가로 움직이, 움직이기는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원료 근처에 이렇게 시멘트 공업이 위치한다. 예, 요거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반면 시장지향형은요, 소비자가 바로 옆에 있으면 좋아요. 소비자의 잦은 접촉을 필요로 하고 제조 과정에서 무게, 부피가 너무 무거워져요. 또는 흠집이 나면 안 돼요. 그래서 바로 시장 옆에서 만드는 공업을 뜻하고 대표적인 게 가구예요. 가구는요, 저 멀리서 만들어 가지고 오면요, 가구는 사실 통나무는 그렇게 운반하기가 어렵지 않은데 가구는 만들어 놓으면 부피도 커지고요, 흠집 나면 큰일 나고요, 이렇잖아요. 그래서 어, 통나무를 실어 와서 도시 근처에서, 사람들이 많이 사는 근처에서 만들게 된다. 이제 이것이 시장 지향형 공업입니다. 자, 우리한테 중요한 건 적환지 지향형 공업, 공업 요거예요. 자, 요거 다시 한번 어, 별표 쳐서 보도록 합시다. 적환지, 영어로 읽어보니까 transshipment port네요. 포트가 붙은 걸 봐서는 항구입니다. 그죠? Transshipment. Trans 하면 뭔가 바꾸다, 변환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배를 바꾸는 곳 이런 뜻이겠네요. 배를 바꾸는 항구. 자, 이 적환지가 뭔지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우리나라 같으면 원료가 우리나라에 별로 없잖아요. 자원이 부족한 나라이기 때문에 원료가 이제 바다에서, 이제 이쪽이 바다고 이쪽이 육지라고 합시다. 바다에서 이제 배를 타고 들어옵니다. 원료가 수입돼요. 자, 원료가 수입되고 이제 요거를 바닷가의 공장에서 이제 transshipment port, 적환지에서 생산을 합니다. 여기서 생산을, 적환지에서 생산을 해서는요, 국내로 철도나 기차를 타고 국내로 판매를 하기도 하고 또 다시 배에 실어가지고 제품을 수출하기도 하죠. 그래서, 그래서 적환지 공업이라는 건 바다하고 육지가 딱 만나는 항구에서 생산을 해서 원료를 수입하고 제품을 수출하는데 편하게 요렇게 하려는 걸 뜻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되게 중요하죠. 일단 원료가 없기도 하고요. 또 부피가 크고 무거운 원료를 이제 배에 실어 와가지고 어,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적환지 공업이 우리나라에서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이 적환지 공업 입지 때문에 등장하게 된 바로 공업단지가, 아이고 죄송합니다. 공업단지가 남동임의 공업단지겠죠. 자, 이렇게 써두시고 이 남동임의 공업지역에서 많이 하는 거 제철과 정유. 정유라는 건 석유를 정제한다는 뜻이죠. 우리가 석유를 어, 원유를 들여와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 가공하는 예, 요런 공업 형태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노동지향형. 사람 손이 많이 필요한 거예요. 도시가 필요한 거죠. 저렴한 인건비가 필요합니다. 대표적인 게 섬유, 신발 이런 건데요. 우리나라에는 지금 노동지향형 공업이 많이 쇠퇴하는 중이겠죠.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이것도 적환지 지향하고 굉장히 비슷한 의미이면서 또 조금 다른데요. 집적지향형, 요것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한 가지 원료로 여러 제품을 생산하는 계열화된 공업. 원료가 하나인데요. 여러 가지가 나온대요. 또는 어, 제품 생산에 부품이 막 수만 가지가 들어가요. 이러면 비슷비슷한 산업들끼리 서로 모여야 되거든요. 자, 모인다, 산업이 모인다, 이걸 집적한다라고 표현을 하고요. 이렇게 집적한다라는 걸 영어로는 클러스터라고 합니다. 저 모여서 뭔가 존재하는 거. 대표적인 게 석유화학. 그죠? 석유화학은 석유를 들여와서 이것저것 다양한 걸 만들어요. 그러니까 석유의 수입 항구 근처에 있어야 되겠죠. 자동차와 조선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품이 굉장히 많아서 공장, 사업체 하나로만은 이 제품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비슷비슷한 제품들을 만드는 또는 자동차에 들어가는 여러 부품들을 만드는 어, 공장들이 한 군데 모여 있어야 됩니다. 이 모여 있다라는 걸 집적, 또 영어로는 클러스터 뭐 이렇게 표현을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석유화학, 자동차, 조선. 근데 동시에 우리나라는 이런 애들을 만들어서 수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적환지 지향형 성격, 성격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아, 선생님 자동차는 적환지 지향형인가요? 집적 지향형인가요? 이런 문제는 나오지 않아요. 여기 나오는 건 이제 그 이론적으로 구분을 한 것 뿐이지 실제 우리나라의 입지로 보면 적환지 지향형이면서 동시에 집적 지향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겠죠. 자, 반면에 입지 자유형, 이거는 운송비에 비해서 뭐 운송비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고 워낙 많은 돈을 벌어들일 수 있기 때문에 투자하고자 마음 먹은 지역에 어디든 투자하는 것이 바로 반도체 산업 같은 겁니다. 그래서 자유로운 입지를 갖게 된다. 자, 이 반도체 산업과 관련돼서 우리나라가 반도체가 워낙 강국이기 때문에 알아두어야 할 도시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자, 수원이고요. 이천이고요. 청주고요. 화성과 평택입니다. 요런 도시들 예, 한번 눈여겨봐 두시면 좋겠습니다. 예, 뒤에서 또 자세하게 설명할게요. 자, 그럼 이제 우리나라의 공업지역을 한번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나오는 건 수도권 공업지역입니다. 당연하겠죠. 우리나라 최대의 공업지역이면서 어, 과거부터 많은 업체들이 이제 성장을 해왔던 지역인데요. 최근 들어서는 제조업보다는 첨단 산업, 아이티 산업이 발달하기 시작했다. 자, 그래서 구로 디지털 단지, 판교 테크노밸리, 구로하고 가산 두 군데 뭐 이렇게 뭐 분리해서 생각할 수 없고요. 사실 같은 지역입니다. 같은 지역의 구로구와 금천구에 걸쳐 있어요. 그래서 구로 디지털 단지 그리고 판교 테크노밸리 이런 곳에서 첨단 산업이 발달하고 있다. 자, 이게 어디라고요? 서울의 구로구와 금천구.
그 다음에 판교 테크노밸리 어디 있었죠? 성남시에 있었죠. 이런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너무 수도권이 몰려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이제 불이익을 받는 부분이 있어요. 제도적인 불이익도 있고요. 또 어, 땅값이라든지 뭐 전기세 이런 것에서도 이득을 볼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어, 이걸 충청권으로 좀 나누어 갖는 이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 충청권이 많이 성장하고 있다 말씀드렸었죠. 충청권의 대표적인 공업도시 당진과 서산입니다. 당진, 서산 뒤에서 충청권 배울 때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태백산 공업지역은요, 예, 여기는 그 조선누충, 아니, 조선누충군이죠. 그죠? 고생대 조선누충군 지역의 석회석지대 시멘트공업, 예, 요게 많이 발달했다. 예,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시멘트공업 발달한 곳, 카르스트 지역 나타나는 곳, 조선누충군 다 같은 지역입니다. 자, 그 다음에 충청, 아까 말씀드렸죠. 충청이 상당히 뜨는 지역입니다. 자, 충청, 예, 여기 별표 하나 치십시오. 자, 대전은 첨단 연구단지, 그래서 우리가 대덕, 뭐 유성 이런 곳에 이제 첨단 연구단지가 위치해 있고, 청주는 반도체가 발달한 도시예요. 그런데 반도체뿐만 아니고 이제 여러 가지 산업이 동시에 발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청주는 뒤에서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청주 중요합니다. 자, 뿐만 아니라 서산, 당진, 아산 다 알아둬야 돼요. 어, 충청권이 최근 들어서 급격히 성장하고 있는 지역이고, 어, 이 지역에 대한 내용을 좀 문제에서 많이 다루기 때문에 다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청주 반도체뿐만 아니고 뭐 많거든요. 뒤에서 설명드리고, 그다음에 서산은 석유화학입니다. 우리가 그 아까 에너지 자원 배울 때 보면 충남의 공급량이 굉장히 많았죠. 그 중에 이제 서산은 석유화학, 그다음에 당진은 이제 제철공업, 현대제철이라고 하는 이제 그 제철소가 있고요. 아산은요, 어, 이제 수도권과 가장 가까운 도시 중에 하나인데 전자산업과 자동차 공업 모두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충남 같은 경우에, 충청권 같은 경우에 어, 굉장히 많은 산업이 발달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청주, 당진, 서산, 아산 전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충청공업지역 다시 한번 강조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호남공업지역은 이제 중국과의 교류 거점 지역으로 최근 들어 이제 많이 성장을 하고 있다 정도인데요. 어, 뭐 광주라든지 목포라든지 뭐 이런 영암 이런 곳에 이제 어느 정도 공업지역이 형성되어 있는 정도이고, 사실 호남공업지역은 아까 그 출하액에서도 볼 수 있듯이 아직은 좀 미약한 편입니다. 또 호남 지역의 일부 지역은 남동 임해공업지역에 속해 있거든요. 자, 요거 조심하셔야 돼요. 자, 호남공업지역에는요, 호남공업지역은 호남의 서부 지역이에요. 우리가 뒤에서 지도를 보면 다시 알겠지만 목포, 나주, 영암 뭐 요쪽이고요. 자, 어, 여수와 광양은 어, 여수 광양은 호남에 속하지만 호남 공업지역은 아닙니다. 호남 공업지역은 아니고 남동임해 공업지역이에요. 여기는 남동임해 공업지역에 속한다. 그죠? 남해 쪽에 접해 있으니까요. 예, 요런 거 뭐 어려운 문제로 나오진 않아요. 근데 이제 호남공업지역이라고 하면 대체로 광주, 목포, 영암, 나주 이런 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영남 내륙공업지역 구미를 중심으로, 대구를 중심으로 한 섬유와 전자공업이 발달했고, 최근 들어서 이제 기술집약적인 첨단 산업들을 발달시키고자 노력을 하고 있어요. 여기도 이제 얘기해 보면, 어, 대구, 이제 주요 도시가 대구와 구미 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남동임해 공업지역은 뭐 딱딱딱딱 잘라가지고 엄청나게 많이 나오죠. 이거 이제 남동임해 공업지역이야말로 적환지로서, 그죠? 우리가 뭐 제품을 수입, 어, 원료를 수입하고 제품 수출하는 적환지로서 다양한 산업이 발달해 있어요. 어느 것 하나 빼지 말고 다 아셔야 됩니다. 아유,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아요? 예, 이게 사실 한두 번 정도 이렇게 막 예를 들어서 어른들 같은 경우 주식을 한다든지 막 이러면 이 기업체들에서도 잘 아는데 우리가 이걸 잘 모르는 상태에서 공부를 하려니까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 요거 그래도 간단하게 대표하는 기업들만 좀 써둘게요. 자, 포항과 광양 같은 경우는 제철공업이 발달했습니다. 자, 포스코라는 회사 알고 있나요? 그죠? 우리 어, 예전에 이름은 포항제철이었을 정도로, 그죠? 이 포스코 같은 기업이 철 만드는 데 있어서 세계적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포항과 광양, 여기가 포스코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고, 울산은요 매우 강력한 공업도시입니다. 이 공업단원에서 울산을 빼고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울산은 세계에서 가장 큰 뭐 자동차 공장이라고 하는 현대자동차 공장을 비롯해서 현대중공업, 뭐 현대 계열이 되게 많은 걸로 알려져 있는데 그 밖에도 너무나 많은 업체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어떤 회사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공업 입지를 갖고 있다. 그래서 울산이 상당히 발달한, 그래서 가장 발달한 공업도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거제의 조선, 여수의 석유화학, 창원의 기계 이런 것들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포항, 광양, 울산, 여수 요 정도는 꼭 알아두십시오. 자, 요 네 도시는 특별히 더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다 알아야 되겠지만, 자, 요, 요렇게 네 개 정도 알아두시면 예, 대단히 유용하겠습니다. 자, 이걸 이제 지도로 표현했는데 옆에 필기 많은 거는 잠깐 멈추시고 요 지도부터 볼게요. 자, 수도권 공업지역 위치, 수도권, 그죠? 서울, 인천, 경기에 위치해 있고, 자, 충청공업지역 보시면은 당진, 서산, 청주, 대전 정도가 중요하다고 했죠.
자, 여기 봤었고요. 태백산 공업지역은 우리가 카르스트 지형 석회석 얘기하면서 지나갔고요. 자, 호남공업지역, 영남내륙공업지역 위치 한 번만 봐두시고, 자, 남동임해 공업지역에 포항, 울산, 거제, 광양, 여수 요런 도시들, 어, 창원까지 어유 많은 도시들을 좀 챙겨 두어야 합니다. 자, 이거 말고도 이제 도시별로, 이제 공업지역별로 말고 도시별로 꼭 알아야 할 도시를 좀 정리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요거 설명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지금 화면 잠깐 멈추시고, 자, 화면 잠깐 멈추시고 요거 좀 필기 좀 해보세요. 자, 요거 지금 일시정지 딱 누른 다음에 다섯 개의 도시, 아니 여섯 개 도시죠. 어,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화면 잠깐 멈추시고 필기한 다음에 진행하겠습니다. 예, 제가 쉬고 있을 필요는 없죠. 여러분들이 멈추는 거니까. 자, 그러면 어, 공업지역별 꼭 알아야 될 도시 한번 보죠. 화성시 우리 도시단원에서도 되게 중요했잖아요. 도시단원에서도 중요했는데 여기서도 되게 중요해요. 어, 수도권에 있는 화성시는요, 이 수도권에서 가장 지금 어, 대표적인 그 성장하는 도시입니다. 어, 삼성전자와 기아, 기아자동차 이 공장이 위치해 있는 곳입니다. 동탄 신도시도 있죠. 기억해야 될 거 많죠. 경부고속도로도 지나가고요. 에스알티도 지나가고요. 뭐 되게 많아요. 자, 그 중에서도 그래서 화성시 이제 공업만 보면 전자 컴퓨터, 그 다음에 자동차 산업 요런 것들이 발달했다. 예, 이거 꼭 알아두십시오. 화성시는 전자 컴퓨터, 자동차. 자, 그 다음에 청주시 아까 얘기했듯이 반도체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자고 했잖아요. 자, 반도체 기업으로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는 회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엘지도 되게 많이 진출해 있어서 엘지전자, 엘지화학, 그리고 요즘에 뜨는 거 있죠. 전기차 배터리, 엘지 에너지 솔루션, 줄여서 뭐 엔솔 이렇게 하는데, 자, 이런 회사들도 어, 청주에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전자컴퓨터, 전기장비, 화학 요렇게가 청주시의 주요 산업이다. 예, 요렇게 이제 정리를 하고요. 울산은 너무 많다 그랬죠. 지금 현대자동차, 현대중공업만 썼는데 이거 말고도 너무너무 많아요. 위키백과만 찾아봐도 되게 많이 나오니까 한번 어, 열어보시면 예, 좋겠습니다. 어, 석유화학공업, 자동차공업, 조선까지 해서 되게 많은 산업이 엄청나게 발전한 도시 울산. 자, 그 다음에 포항, 광양 얘기했죠. 포스코, 그죠? 제철소가 있습니다. 일 차 금속. 어, 우리가 일 차 금속이라고 하면 최종으로 이제 금속 제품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금속 제품을 가공하기 위한 형태로 나오는 일 차 금속 제조업이 발달한 도시 포항, 광양. 그리고 남동 임해공업지역의 여수시, 이제 지에스칼텍스 같은 데가 되게 유명한데 그거 말고도 되게 많아요. 롯데케미칼 뭐뭐뭐 해서 되게 많은데 이런 데도 석유화학공업이 발달했다 해서 꼭 알아야 될 도시 일, 이, 삼, 사, 오 번 필기해 두시면 유용하겠습니다. 이거 말고도 사실 칸이 좁아서 당진 서산도 여기 들어가는데 충청공업지역에 당진 서산 아까 위에서 설명드렸으니까 챙겨보시면 좋겠네요.
네, 그러면 여기 있는 여- 그 자료들을 한번 해석해 보죠. 자, 가나다라 이제 출하액 비율입니다. 어, 시도별 출하액인데 가에서 라는 충남, 경기, 울산, 전남 중 하나임 했네요. 자, 그러면 어떤 특징들을 갖고 있는 곳인지 한 번씩 풀어 나가 봅시다. 자, 먼저 가를 보니까 전자 컴퓨터가 압도적으로 많네요. 가장 많은 전자컴퓨터 관련된 산업이 발달한 곳이 바로 경기도입니다. 경기도는요, 수원이라든지 이천이라든지 뭐 화성, 평택해서요, 굉장히 많은 반도체와 전자 공장을 갖고 있는 지역입니다. 평택에 지금 뭐 세계 최대의 반도체 공장이 지어진다 뭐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경기도가 전자부품 컴퓨터 영상에 있어서 굉장히 발달한 지역입니다. 가번 경기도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나번을 보니까 나번은 자동차하고 화학이 거의 압도적으로 많이 있네요. 자동차 하면 떠오르는 도시 울산입니다. 물론 울산 말고도 다른 여러 지역에 자동차 공장이 있어요. 지금 경기도가 이 등이잖아요. 그죠? 아, 화성 같은 데도 경기도 그 자동차 공장이 있고 광명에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경기도가 이 등입니다만은 일 등은 울산 되겠습니다. 자, 나번이 지금 울산이에요. 어. 그럼 이제 다번으로 넘어가니까 다번은 화학이 일 등이고요. 화학이 일 등이고 일 차 금속도 좀 있네요. 삼 등이네요. 자, 화학이 일 등인 곳은 여수입니다. 그죠? 여수. 전남 여수. 그래서 전남이 다번이 되겠습니다. 광양제철소도 있죠. 그죠? 그래서 전남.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라가 바로 충남 되겠네요. 충남은 전자컴퓨터 이쪽도 어느 정도 발달해 있고 자동차 공장도 예, 있는가 봐요. 그죠? 자동차 및 트레일러 공장, 아산에 공장이 있습니다. 그죠? 어, 충남은 여러 산업이 골고루 발달했어요. 그지? 자, 그 다음에 화학과 관련된 거. 자, 요거 이제 어, 여기 보시면 요거는 음, 여기가 이제 아산. 그 다음에 화학물질과 관련된 거, 요거는 충남의 요거는 서산. 자, 그 다음에 어, 일 차 금속과 관련된 거 또 충남이 있죠. 요거는 당진. 요렇게 좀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어, 라까지 해서 가나다라 알아봤습니다. 가 경기, 나 울산, 다 전남, 라 충남입니다. 요런 식으로 이제 그 기본적인 요 시도별 출하액을 한번 살펴봤어요. 앞에 있는 산업 이름들이 되게 어려운데요. 어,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맨 앞에 있는 글씨만 읽어보시면 됩니다. 전자컴퓨터, 자동차, 화학, 그 다음에 일 차 금속. 아까 얘기했죠. 일 차 금속이라는 건 바로 제철이에요. 우리나라 제철 말고도 되게 많은데요. 일단 제철공업 위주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섬유. 섬유는 되게 적죠, 우리가. 그럼 섬유는 아, 경기도밖에는 수도권에, 어, 그 순위권에 없네요. 자, 요렇게 네 개의 지역의 출하액을 살펴보았습니다. 어, 원래는 문제를 좀 더 드리고 그 문제까지 풀어야 시험을 볼 수 있도록 준비를 하려고 했는데 워낙 급하기도 하고 해서 학습지에 와 필기 내용에다가 시험 내용을 다 담아두었어요. 그래서 시험 그냥 바로 문제집부터 풀지 마시고 예, 요 내용 다 한번 정리한 다음에 어, 시험을 치시면 되겠습니다. 공업지역별 꼭 알아야 될 도시 요거랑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어, 시도별 출하액 비율 요런 것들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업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 어, 연휴 기간 열심히 공부하세요.